그냥 보니까 그냥 백반 같은 거 드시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. 별거 특별해 보이는 게 없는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와, 되게 싹싹 비우셨네요. <laughs> 아니, 여기가 뭐 특별한 밥상인 게 뭐예요?
똑같은 밥상인데 제삿밥이에요.
네. 제삿밥이요? 돌아가시면 드리는 그 제사에서 나오는 밥?
안동에서만 먹을 수 있는 제삿밥이에요.
오.
진짜 맛있어요.
아, 맛이 있어요? 아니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네.
아니, 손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제삿밥을 드시고 계신다고.
헛제삿밥이라는 얘기죠. 가짜 제삿밥.
제사밥은 차리고 제사는 또 안 지내면 제삿밥은 먹고. 되게 어려운데요, 선생님?
제삿밥처럼 해서 이제 먹자.
봤던 음식도 있긴 한데 이런 친구들은 뭐예요, 얘?
네. 안동의 제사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안동 간고등어랑 상어고기예요.
음, 상어, 이거?
예. 예, 예, 상어. 예, 상어 조수.
그 진짜 상어? 아, 진짜요?
네.
전혀 모르겠는데 한 번만 먹어볼게요.
네, 한번 먹어보세요.
음, 되게 똘똘 뭉쳐있는 생선 살 식감이에요. 근데 맛은 진짜 되게 담백하고 좀 짭조름하고 음, 맛있네요.
예. 지금은 냉장 냉동 시설이 많이 발달했지만 그때는 이제 상어를 홍어처럼 삭혀서 이제 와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니까 이런 게 많이 발달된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은 안동 문화를 느낄 수 있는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넹. 아, 나물 맛있겠다. 음. 음. 이게 진짜 역시 음, 맛있다. 제삿밥이라고 하면은 막 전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러니까 좀 이렇게 기름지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진짜 담백하고 되게 깔끔한 맛이에요. 집에서도 헛제사 지내자고 한번 해볼까? <laughs>